할렐루야, 오늘은 4월 9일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어떻게 부활의 기쁨을 온전히 느끼고 계십니까? 오늘도 충분히 기쁜 날이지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있었던 당시는 그 기쁨이 더 와닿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사람들은 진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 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 기쁨의 날, 부활의 기쁨을 온전히 느끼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을 보면 먼저는 무덤을 지키는 자들이, 다음으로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부활의 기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무덤을 지키는 자들은 무덤을 열려는 천사들의 신비한 모습을 보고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경비병으로부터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소식을 듣고 병사들에게 돈을 주며 말하길 예수의 제자들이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고 소문을 내라고 하였죠. 이처럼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기쁜 소식이 아닌 오히려 두렵고 속이고 싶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뿐만 아니라 오늘 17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즉 부활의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자들이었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온 여자들을 처음으로 만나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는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죠. 16절의 말씀을 보면 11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형제들은 제자들을 뜻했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웠고 경배하나 쉽사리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했던 것일까요? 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눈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도 이를 믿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정말 어리석고 이해하기 어렵지만 사실 이를 믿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어디에도 죽은 자가 스스로 부활한 사례는 없었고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한 제자 중 한 명은 예수님의 죽음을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에게 다가오는 예수님의 모습은 차라리 헛것이거나 어떤 영적인 모습이 더 신빙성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제자들에겐 믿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과 다르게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기쁨으로 받아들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덤을 찾았던 여자들이었습니다. 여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 두려웠지만 그럼에도 기쁨으로 예수님을 배웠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들보다 더 오랜 시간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제사장들이 보낸 무리들에 잡혀가기 전날까지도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이 자신을 잡아갈 것을 알고 계심에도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처럼 제자들은 예수님께 가장 소중한 인물들이었죠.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웠고 경배하지만 의심하기에 기쁨으로 또 진심으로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이들의 모습을 보시고 또 한 번 가슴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가슴 아픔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오늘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상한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믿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실망시키는 이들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며 말씀을 지키게 하라니요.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을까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선 우린 마지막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예수님께 혼도 나고 꾸짖음도 당했지만 예수님이 곁에 계셨기 때문에 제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없어지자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시 찾아온 예수님을 불신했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에게 불가능할 것 같은 명령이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너희는 할 수 있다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너희는 걱정하지 말라고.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국한된 말씀이 아닙니다. 너희가 때때로 나를 믿지 못하고 힘든 일을 당하여 나를 불신하더라도 나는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나와 함께하는 너희에게 못할 것이 없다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아침을 맞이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일도 모레도 평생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을 부인하고 불신하는 우리임에도 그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자격조차 없는 이들이지만 그럼에도 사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평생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담대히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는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평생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이 부활한 오늘 정말 기쁨에 가득 찬 하루를 보내시는 저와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